안녕하세요. 세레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작년에 멀리 이사를 왔어요. 제가 태어나고 자라고 했던 곳에서 참 생뚱맞은 <laughs> 곳으로 이사를 왔는데요. 일전에 살던 동네에서 제가 매주 금요일마다 성당에서 어르신 대학이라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르신들과 함께 여러 가지 테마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을 하고 놀이를 가졌던 그런 봉사였습니다. 평균 한 73세에서 4세 정도 되셨고 비율로는 어머님들이 80% 이상이셨어요. 처음 봉사의 시작은 그 즈음에 굉장히 어려웠던 시간들이었었고 그 어려움을 지나오는 시간 동안 주님 체험이 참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주님께 기도를 이제 이런 제목을 가지고 드렸었어요. 주님, 무엇이든지 가리지 않고 주님께서 뭘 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신다면 제가 그 나눔 기쁘게 할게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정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어르신 대학을 봉사하라는 권유를 받았고 고민을 하거나 할 시간 없이 그냥 순명을 했었죠. 제가 가능할 수 있었던 거는 평일에 이제 하루 온전히 시간을 내어드리는 게 일반 직장인들은 어려우시잖아요. 근데 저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겠다고 봉사를 시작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은 <laughs> 그랬는데 막상 하니까 쉽지가 않았어요. 일이 바빴었고 그리고 이제 제 스케줄이랑 겹쳤을 때는 좀 당황스럽고 또 시간이 빡빡할 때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그러니까 돈 경제적인 것과 이제 이 나눔이 충돌을 일으키는, 처음 이런 시간을 가졌었기 때문에 그게 매끄럽게 흘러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흐르고 해가 가면서 오히려 봉사를 제가 한다기보다는 은혜를 받는 시간들이 점점 점점 커졌었죠. 어르신들께 정성껏 하다 보니 제 시부모님이며 친정부모님 먼저 챙기게 되더라고요. 남들도 이렇게 챙기는데 부모님 챙기지 않으면서 하는 건 참 모순적이잖아요. 그분들과 수업하고 마음도 나누고 하다 보니 우리 엄마 아빠를 바라보던 그런, 그냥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일 뿐이야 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피부치가 아닌 어르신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들을 오래 지내다 보니까 그분들도 육신, 이 몸만 세월을 흠뻑 입으신 거지 나름의 설레임도 있으시고 고민, 즐거움, 또 세상에 섞여서 행복하고 싶으신 마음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희들이랑 똑같았어요.
성경을 읽거나 신앙서적 함께 나누실 때 권유를 하면 눈도 침침하시고 오래 앉아있기도 어렵다고들 하시길래 아, 이분들께 언젠가 제가 책을 읽어드리는 봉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얼마 전에 우연히 책을 읽어주는 제목을 갖고 있는 유튜브 방송을 보게 됐었어요. 듣게 된 거죠. 이렇게 보니까 구독자 수나 이 조회수 많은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냥 읽어드리는 주제인데 누가 읽어주는 책을 이렇게 많이 듣는 분들이 계신지를 몰랐었죠. 생각이 참 많았었어요. 저는 일전에 봉사하면서 그런 봉사를 나중에 이제 책을 읽어드리는 봉사를 해야 되겠다라고는 했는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누군가가 책을 읽어주는 방송을 들으실까 궁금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서 서로 마음을 나눈다는 것, 가르치는 일이 아니라 따뜻함을 나눈다는 것. 보통 신앙 안에서의 어떤 전달받음은 신부님들이나 목사님들 설교 말씀 듣는 거 말고는 딱히 없잖아요. 누군가에게 책도 읽어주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이 믿음 안에서 편안히 이야기 나누고 주님의 따뜻한 체험도 함께 공유하면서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이 누군가에게는 또 위로가 될 거고 힘이 될 거고 고단함을 좀 씻겨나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신앙서적이나 말씀으로 조금은 위로를 받거나 주님 안에서 함께 쉼을 얻는다면 그것처럼 기쁘고 감사한 일이 또 있을까 싶네요. 앞으로 책을 한 권을 이렇게 쪼개서 부분 단락단락 읽어드려야 될지, 그러면서 전체를 아니면은 처음 중간 마무리 이렇게 축약된 형태로 읽어드려야 할지는 아직 미정이에요. 진행되는 어떤 그런 느낌들을 보면서 그건 정할 것 같고요. 이 시간은 많은 분들이 치유되고 위로가 되는 시간이길 기도드리면서 이렇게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지금은 4월이고 봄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참 제법 쌀쌀해요. 4월 초임에도 불구하고 차를 타고 지나다 보면 따뜻한 목련, 매화, 개나리 굉장히 풍성해요. 봄이라는 계절이 줄 수 있는 그런 풍성함이 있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따뜻한 햇볕, 여유로운 그런 세상의 풍경, 풍성한 그런 봄을 알리는 꽃들. 흠뻑 취해서 행복하다가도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어떤 부분에서는 그 햇살이 고통스럽고 나의 고통은 이렇게 극심한데 남들은 평화롭게 살아가는 그 이질감 안에서 있는 고통을 받는 분들도 계시다라는 거. 해서 어려움이 많았던 저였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그러한 어려움의 시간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제 따뜻한 마음 정말 전달해 드리고 싶으면서 스스로에게도 위로를 그리고 격려를 박수를 보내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분의 마음이 위안이 되는 책을 들고 찾아뵐 거예요. 어떤 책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우리 기대해 보고요. 오늘 하루도 많은 분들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편히 쉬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